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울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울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할렐루야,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성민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요. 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목사님 읽어드릴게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게 팔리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가 함께 마태복음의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이전까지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과 또한 많은 사람들을 병에서부터 고쳐주시고 참된 자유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요, 바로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수많은 백성들이 나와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예수님을 환영했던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되세요? 로마 병정들에게 팔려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아침에 바뀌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십시오 라고 변했습니다. 인간의 죄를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보혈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지만 죽음 가운데 계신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가 종려주일, 오늘 주일을 보내고 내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고난주간으로 보냅니다. 고난주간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로마 병정들에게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그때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해요. 오늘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전도 여행을 떠났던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할 때 분명히 너희가 어려움이 있을 거다. 너희들이 복음을 전할 때 거절할 거다. 하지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세요? 너희의 머리카락도 다 세신 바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의 구원자가 되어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즉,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머리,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알 수가 있어요? 모를, 모르죠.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으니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을 몰라요. 나 성령님 믿지 않아요. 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말씀하신다고 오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고난주간 무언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이 되게 힘들고 무서워 보이죠. 하지만 그 끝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요, 부활의 은혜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한 길을 예수님께서 선택하고 걸어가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길 원합니다. 우리도 그 길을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우리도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은혜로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보내고 이제 고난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고난주간 가운데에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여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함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